연꽃밭 옆에 여기 절에서는 이렇게 무궁화꽃을 참 이쁘게 심어놨어요. 무궁화꽃 너무 이쁘답니다. 옆에서는 물소리도 나고 어, 매미 소리도 나고. 저는 무궁화꽃 하면 가슴이 뭉클하답니다. 연꽃밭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작은 연꽃들을 모종하는 곳인가 봐요. 아주 싱싱한 작은 연꽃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옆에. 음, 너무 아름다운 연꽃. 딴 데 가면 연꽃이 다 졌는데 여기는 연꽃이 이렇게 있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렇게 무궁화 꽃들이 있고, 아름다운 우리나라 국화입니다. 무궁화 꽃은 여러분 다 알다시피 너무 아름답게 이렇게 피어 있고, 이렇게 여기는 연꽃 축제라고 써 있고요. 어, 마, 어, 뭐 연꽃 막바지에 보러 오신 분들, 그리고 저는 또 나름대로 이 옆에 이 억새풀들도 마음에 들어요. 이 억새풀도 너무 아름답고, 음, 이렇게 요 억새풀이라고 하-, 저는 알고 있는데 제가 잘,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아름다운 곳, 그리고 이렇게 아우 저 칡넝쿨 좀 걷어주시면 무궁화 꽃이 더 이쁠 텐데, 여기는 이렇게 계곡도 있습니다. 이렇게 계곡 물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곡. 계곡이 아주 물이 맑아요. 여기가 수목원 옆, 바로 옆에 붙어있는 절이에요. 절에서 이거를 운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주차비는 받는 것 같아요. 들어오면서 보니까 주차비를 십 분에 천이백 원 써 있더라고요. 아직은 안 나가봐서 모르겠지만 주차비는 받는 것 같고, 일단 너무 아름다운 곳이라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어요. 나름 영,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전에는 산, 산에 밑에 밭, 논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이렇게 제가 한 삼십 년 만에 여기를 와보는데 이렇게 들풀도 있고 들풀도 있고 이렇게 물이 있습니다. 계곡물이 아주 깨끗해요. 이렇게 계곡물. 응. 계곡물 무궁화꽃, 하얀 무궁화예요. 저는 어렸을 때 하얀 무궁화 못 보고 보라색만 보고 자라서 커갖고 하얀 무궁화 보고 깜짝 놀랐어요. 무궁화꽃 색이 하얘갖고. 근데 <laughs> 제가 워낙 시골에서 살아서 <laughs> 보라색만 알고 있더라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